오늘은 저와 천구백육십육 일을 만난 여자친구와 아버님과 빙어 낚시를 하러 갑니다. 낚시 꿈나무인 저를 위해 고수이신 아버님이 오늘도 고생해 주십니다. 새벽 두 시 반 기상, 빼곡한 지하 주차장, 일어나 현대레기니 아반떼도. 가는 길 상당히 어둡습니다.
출발.
지난번에 갈 땐 고라니랑 부딪힐 뻔했습니다. 초집중 모드. 밤인데도 텐트가 많네요. 다들 질빙입니다. 저희 텐트입니다. 원래는 작았는데 아버님이 이번에 큰 텐트를 사셨어요. 벌써 풀 세팅. 늦어서 죄송합니다. 커피 한 잔에 여유까지 있는 편안한 낚시 너무 즐겁네요. 저번에 갔던 곳과는 다르게 빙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낚싯줄을 내렸다 하면 잡히는데 너무 재미있었어요. 우리 자기 겁내 잘하는디? 여기선 뭘 먹어도 맛있겠죠? 라면에 김치. 마무리는 항상 아니 온 듯 깔끔하게 쓰레기도 가져갑니다. 집에 가는 길 발걸음이 가볍습니다. 고생했어, 아반떼도르.